뉴스1 기획 인터뷰 시간입니다. 2021 코로나 돌파 구정을 말한다. 네, 일선에서 애쓰시는 지자체장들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가장 작은 단위? 글쎄요. 작은 단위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아마 가장 가까운 단위? <laughs> 네, 이렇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구군청장들을 만나고 있는데요. 오늘 모신 분은 지역마다 물론 이렇게 이제 도시마다 특색이 좀 있어요. 근데 아마 TV에서 이곳에서 나온 특산물의 빵을 보고 전 깜짝 놀란 적이 있었어요. 생선으로 빵을 만들어? <laughs> 라는 생각한 적이 있었는데 고등어로도 아주 유명한 곳이고요. 아주 숨은 보석의 가치가 빛나는 천마산을 <laughs> 가지고 있는 곳이죠. 오늘 부산 서구 네, 공한수 구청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구청장님, 저 딱 들어오실 때 제가 복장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예.
그래서 일하시다 들어오신 거 아닌가? <laughs> 작업복을 입고 오셨네?
예. <laughs> 어, 양복을 입고
보통 방송에는 좀 이 양복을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아니면 평소 복장이신가요?
평소 이제 그 뭐 일하는 복장으로 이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이시죠?
<laughs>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예.
제가 좀 기억에 남는 게요. 그 취임식 하셨을 때 그 취임식을 어디 현장에서 하시지 않으셨어요?
네. 그때 당시에 이제 취임하기 전에 태풍이 오는 바람에 현장에 바로 달려가 가지고 거기서 아마 취임식은 못 하고 현장에 다니다가 막 그렇게 지냈습니다.
네. 네네. 네.
<laughs> 예.
그렇죠. 그때 뭐 태풍, 장마 뭐 이런 때 거기에서 취임식을 겸해서 인사하셨던 그 기억이 굉장히 나요.
네네.
뭐 현장을 좀 많이 다니시는 스타일이신가 봐요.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오늘은 겸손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laughs> 아유, 예, 예, 예.
하시는 말씀을 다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네.
지난 2년간 뭐 많이 힘드셨죠?
예.
네, 코로나라는 뭐 예상치 못한 상황 때문에 많은 일들을 또 겪고 그러셨을 텐데 서구도 예외 아니고요. 특히나 서구에는 이렇게 이제 어시장이 있기 때문에 그 지역 특성상 이렇게 좀 드나드시는 분들도 또 더 많이 있을 수 있고 그런 어려움도 있지 않으셨습니까?
네네네. 예, 예.
어떠셨어요?
당연히 이제 우리 그 지역은 그 외래인이라든지 외지인들이 많이 접하는 그 감전항이라든지 공동어시장, 그리고 또 우리 대형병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3개 대학병원이 있고 1개의 종합병원이 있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예, 환자들도 굉장히 많이 오다 보니까 그런 그 이제 코로나에 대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대학병원도 세 군데나 있군요. 네. 네.
예.
현재는 어떻습니까? 지금 코로나에 대해서 대처 상황, 뭐 예전보다 많이 안정이 됐겠습니다만.
실제로 과거보다는 많이 지금 안정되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네.
그래서 이제 사실 제가 이제 조금 전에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제가 처음으로 당선되고 나서 태풍 오고 난 이후에 또 우리 그
예.
다이빙대, 송도 다이빙대 사건이 있는 이후로 저는 이 구민 안전을 갖다가 서구에서 가장 중점을 두는 최고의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
네. 그 사건 이후에, 예, 말씀하신 것처럼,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와 이제 우리 공직자들 모두가 국민은 안전을 위해서는 무엇이든 한다는 그런 심정으로 이 코로나도 마찬가지로 위기 상황을 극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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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란 위기에도 이제 생각하셨던 구정 철학이 국민 안전이었는데 이 상황이 딱 닥치고 나니까 더 절실해지신 생각이 되셨겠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서구는 코로나가 확산되기 시작한 작년 2월부터 우리 보건소에서는 24시간 이 비상근무 체제를 돌입해서 확진자 그 역학조사라든지 또 자가 격리자를 갖다가 1대1 <clears throat> 관리를 갖다가 원칙으로 해서 전 직원들이 참여해서 지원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네. 예. 네. 이 코로나, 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24시간 서구 자체가 고령화 인구 밀도가 좀 높지 않습니까?
예, 25.6%입니다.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상당히 높은데 그럼 어르신들에 대한 것에서도 신경 많이 쓰셨겠습니다.
예, 예, 초고령화 사회죠. 그래서 이제 이게 방역 문제에 있어 가지고 우리 민간 합동으로 고령화 너무 많다 보니까 6천여 회를 갖다가 실시했고, 또 우리 공동주택 엘리베이터에 그 향균 필름을 이제 보급해서 그런 또 방지했고, 또 공공청사에는 아마 그 16개 구군도 있습니다만은 그 발열 감지기를 선도적으로 도입을 한 사례도 있습니다.
네. 아. 네. 네네. 네네. 부지런히 좀 배치하셨군요.
네, 그래 했습니다.
네네.
그리고 또 작년에 이제 그 마스크 대란이 일어났을 때 전국에 백방으로 다니면서 한 20만 장을 갖다 구입해가지고, 예, 아우, 그 말도 못합니다.
네. 애타셨죠?
<laughs> 국민들한테 돌려준 적도 있고, 올해는 이제 노래방 등 그 우리가 다중이 이용시설 2,700군데에 그런 안심콜을 무료로 지원해가지고 한 적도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우리 서구 구민이면 누구나 다 가입하는 그 구민 안전보험에 코로나19를 갖다가 다시 추가로 넣은 사례도 있습니다.
네네. 보통 안전보험들을 다 이제 지자체에서 운영하고 계신데 코로나 안전보험을 더 추가해서 이제 좀 실시를 하신 거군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마 다른 16개 구군에서 코로나 넣은 거는 우리 서구 외에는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다른 한 것도 제가 본 거는 같습니다만, 네, <laughs> 선도적으로 하셨다라는, 네, 그 말씀으로 좀 이해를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예. 네.
아까 6,000회라고도 말씀하셨고, 24시간 운영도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네.
그럼 일선에 이제 직원들, 불만이 안 생길 수가 없죠. 제가 항상 이렇게 나오실 때마다 그 질문을 드리는데, 그런 애로사항이나 이 피로도에 대해서 어떻게 <laughs> 손잡아 주세요?
네, 네.
근데 이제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당연히 불만이 안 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시다시피 대표님 하루 이틀도 아니고 2년 동안 이 장기간 이렇게 코로나 대응을 해서 우리 서구 직원들이 피로감이 굉장히 큰 상태에 있습니다.
네. 네네. 예.
아까도 전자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특히 우리 서구는 4개 대형병원이 또 밀집되어 있고 외국인, 외지인이 왕래가 잦은 그런 감천항이라든지 공동어시장이 인접되어 있어서 예, 확진자 이게 발생 경로가 굉장히 다양하고 예, 그렇지.
그게 참 커요. 예. 파악하기가 어렵죠.
집단 감염 상태 반복적으로 발생하다 보니까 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laughs>
이게 이제 그 지역, 뭐 지역의 특색에 따라서 어디는 이렇게 집단으로 퍼져나가기 좀 적은 곳도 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서구의 특징은 한번 발병하면 출처 모르고 갑자기 이제 퍼져나가는 그 위험이 있단 말이죠.
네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아우, 저는 네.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었지요. 그래서 이제 직원들이 스트레스 많이 받다 보니까 직원들한테 특별 이제 사기 양양 차원에서 우리 직원들한테 한 3일간 또 이렇게 휴가를 제공해주고 또 인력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임시 인력 10명을 채용해가지고 우리 특정 부서라든지 특정 우리 공무원들한테 일이 쏠리는 현상은 좀 방지하고 전체 우리 공무원들을 골고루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지원 체제에 나서가지고 피로도를 최소화시킬 수 있도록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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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안 할 수 없는 일이니까 힘든 일을 조금씩 나눠서 같이 뭐 지고 가자 뭐 이런 차원의 격려, 네, <laughs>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런 차원입니다. 예.
이 각 구마다 시행하고 있는 대책들이 다 조금씩은 다르세요. 그 지역의 특징에 따라서 또 다른 대책도 있기도 한데 서구에서 조금 그러니까 운영하셨던 특별한 대책이 좀 뭐 별다른 게 있으셨나요? 좀 앞장서서 하셨다거나.
그래서 이제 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 가지고 지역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친 건 사실입니다.
너무 어려워졌어요.
예, 그래서 작년 12월에 보면 우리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매출이 58% 격감됐다는 것은 이것은 바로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다는 걸 반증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예. 네. 이게 정말 숫자로도 그런데 직접 맞닥뜨리면 그 고통 상상할 수가 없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이런 위기 상황에 이제 소비 촉진책의 일환으로서 부산형 플러스 지원을 해주고 노점상 소득 안정 자금을 또 지급해주고 또 전 국민들한테 55억 원의 규모의 재난 지원금을 지원해서 위기 극복을 했는데 노력을 해왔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또한 이제 소상공인과 그 전통시장 일자리 목표로 해서 이 다양한 경제 방역 시책을 발굴해 왔습니다.
네.
특히 이제 우리 소상공인 지원을 위해서 6천여의 그 지방세 감면 약 한 6억 됩니다.
네.
그리고 100여 개 업체에 임대료 지원도 해주고 또 공유재산 임대료 인하 등 여러 가지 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이제 시책적인 거는 함께 움직이기도 하고 이렇게 하시지만 직접 나가서 보시면 소상공인들 손도 잡으시고 이거는 서류에 나와 있는 정책 시행하고는 되게 다른 느낌이실 것 같으세요.
네. 아유, 가슴 아프죠. <laughs> 예.
그런 일들도 있으셨죠? 가서 만나시면.
실제로 개인적으로 무력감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네.
이렇게 도와주고 싶지만은 우리가 이제 구청장으로서 할 수 있는 게 업무가 또 한계에 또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우리가 뭐 소상공인들 보면은 또 우리 영세상인들 특히 이제 골목상에서 보면은 한 3,000개의 어떤 마스크도 지급해주고 또 우리 서구 신문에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있습니다.
네.
무료 광고도 내주고.
네, 아, 그런 지역 광고 이렇게 이제, 네.
예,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영세업체 소비 촉진을 위해서 활동을 다양하게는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좀 이게 예산에 대한 부분은 여러 가지 좀 어려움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제 재정 자립도나 재정의 상황이 이제 각 이제 지자체 구마다 다 다른 상황인데 서구 살림에서 이 조금이라도 더 낫게 해드리려고 이 특별 대책들을 많이 또 내세우시고 그러실 거예요.
네네.
그중에 제일 어려웠던 거 구청장님으로서 2년 동안 <laughs> 정말 이거 너무 어려웠다라고 생각하시다면 어떤 거 꼽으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네. 뭐 이거는 우리만이 아닌 뭐 전국적으로 일어난 <laughs> 사회다 보니까 다들 힘들어 했겠습니다만은 우리 구가 특별히 어려움을 겪었던 시기는 이제 올해 3, 4월에 아까 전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대형병원 그리고 또 우리 그 공동어시장, 감천항, 또 관내 유흥업소 이거 한번 퍼지면은 막 이렇게 급속도로 그래 되다 보니까 이런 이제 어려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네. 거기서. 네, 무섭게 퍼져나가죠, 확산이. 예. 봄에 또 집중적으로 좀 그렇게, 예, 당하셨죠.
예, 올해는 한 1,000명 정도 이게 또 뭡니까 자가 격리자가 발생해가지고 우리 공무원들이 뭐 이렇게 고생도 많이 했고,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제 이게 사업장 종사자라든지 그리고 자영업자분들이 장기간 이렇게 생업을 중단해야 되는 시점에서 구청장으로서는 좀 가슴 아프죠.
네네.
그런 부분.
예. 그 자가격리자들이 많아졌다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분들을 또 이제 구정을 살피시러 많이 다니시잖아요.
네네. 예, 예.
구청장님도 격리 좀 되셨겠는데요? <laughs>
<laughs> 저는 그 이제 한 5, 6차례 가서 이제 검사를 받았습니다. 일제 이제 그 확진자하고 첫째 동선이 겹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다행스럽게 우리 주민들의 적극적인 이제 배려와 협조 또 우리 서구청 공무원들의 헌신과 또 노력 덕분에 이거를 좀 이 힘든 시기도 잘 넘겼습니다.
아, 동선 겹쳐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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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검사 받을 때 다들 그랬거든요.
<laughs>
처음에 이 난데없이 코 찔릴 때 다 아프다는 얘기 정말 많이 했어요. 그 검사 그렇게 자주 받으셨다는 거죠?
예, 그럼 5, 6번 받았는데 업무 보고 받다가도 우리 직원이
예. 예, 동선 겹쳤습니다. 이러면 또 네.
주무 과장이 또 확진자로 되는 바람에 제가 직접 가가지고 또 받았고, 예, 또 받고.
예. 또 가서 검사 받고.
그래서 우리 직원들 앞으로 음식, 식당에 가서 밥 먹는 것도 둘 이상 가지 마라.
네. 네. 아.
한 부서가 이렇게 부서장이 되고 과장, 계장 이렇게 되니까 전 막 거의 막 부서가 문을 닫아야 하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예, 그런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위급 상황이네. 네, 네.
예.
그래서 뭐 이제 정말 따로, 따로, 따로.
예.
그럴 수밖에 없는. 근데 이게 한꺼번에 쓰나미처럼 확 확진자가 퍼지면 그런 보고 받으시면 아우, 아, 정말 정신이 혼미해질 것 같아요.
난감하죠. <laughs> 예.
이 대책이라는 게 적당히 방어할 수 있을 때에 이제 계획이 쓰는 건데 그런 상황에 복을 받으시면 정말 저의 입장에서는 참 어렵, 뭐 얘기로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어떠셨습니까?
예. 예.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면은 첫째는 우리 그 지역 주민들이 어렵죠. 소상공인이라든지 또 영세상인들부터 해서 우리 사회적 경제적으로 이렇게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민들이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지침을 협조해 주는 데 대해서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제가 구청장으로서 고맙고 감사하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이제 그게 어렵죠. 예. 서구도 자영업 비율이 굉장히 높은 지역 아닙니까?
예, 예, 예.
이 또 이제 지리적인, 네.
한 6천여 명 됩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소상공인하고 포함해서. 예.
가서 보시면 제일 먼저 어떤 요구하셔요?
뭐 살기 힘들다부터 <laughs> 시작해가지고, 예.
기억에 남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여러 가지 장사도 안 되고 힘든다.
네.
근데 정치는 맨날 싸움박질 한다. 부터 시작해서 제발 좀 싸우지 마라.
아.
그리고 또 이렇게 경제가 좀 활성화돼 가지고 사람 이 마스크 빨리 벗고 이래 했으면 좋겠다. 이 뭐 하는 짓들이냐 하고 막 그렇습니다. 이번에 이제 좀 재미난 사실은 명절 때 그 확진자가 우리 서구 그 시장에 생겼습니다.
네. 네. 네네.
새벽 시장 굉장히 큰, 예, 추석에.
추석 명절에, 예.
이러다 보니 제가 이틀간 그 임시 선별 진료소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이제 투입해 가지고 끝날 때까지 제가 있었습니다만은 안타까운 이야기는 이제 자가격리자가 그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은 자가격리자가 선정되면은 바로 집으로 가셔야 되는데 그날 장사하기 위해서 싸놓은 이 물건 대목인데 왜 이거 구청장님이 이거 대처해 줄 거냐 뭐 그 뭐 안타깝게 항의를 할 때 그래 뭐 저는 이제 법적으로 이렇게 문제가 이래 있어서 부득이 우리 어머님은 저 가서 집에서 쉬셔야 된다.
네. 네. 아우, 대목인데. 그렇죠. 그렇죠. 나 먹고 사는 거 책임져 줄 거. 이 얘기 하실 수밖에 없죠, 또. 아휴.
더 이상 우리 지역 주민들한테 확산시키면 안 된다.
네.
가시라고 해도 막무가내로 막 이렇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우리 어머니들, 예, 그렇죠.
아이고 이거 대목 한철 하기라고 이렇게 이렇게 막 모아놨는데 사놨는데 공안청장이 할 거냐고 그때 마음이 너무 아팠죠.
아, 너무 아프죠.
예, 예. 이틀 동안 저는 뭐 우리 상인들하고 같이 함께 하면서 어떻게든지 극복해서 이거 빨리 이걸 우리 일상 회복으로 돌아가는 게 안 좋겠느냐. 그래서 뭐 협조를 해달라.
아,
그렇게 좀 요구를 했죠. 좀, 예.
정말 비르셨겠네요. 아, <laughs> 어머님들 그래서 철수하셨어요.
<laughs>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예. 그 결국은 이제 철수를 해가지고 들어주시길래 참 마음 아팠습니다.
어떡해. 네. 예.
예.
어렵습니다. 진짜 마음 아프셨다는, 마음 아프다 5글자인데 그 안에 들어있는 마음이 어떠셨을지는 제가 막 가슴으로 옵니다. 특히나 또 어머님들은 정말 그 명절 대목에 이때 안 하면요. 그 평소에 그걸 팔아서 생활하는 건 어려우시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 입장 보시면 또 구청에다 막 그런 얘기 충분히 또 막 항의하실 것도 같아요.
새벽에 참 이게 쓰리빠를 신고 나와서 이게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그렇죠.
네. 네. 거치고 투박한 손으로.
예, 그 자식들 공부시키고 그 가정을 또 이게 먹이 살려야 하는 참 가장으로서 앞으로 어머님 여기 이제 우리가 그래도 예방접종을 갖다가 그래도 어렵지만은 맞아라.
네. 네.
2차 접종하고 나면은 그래도 우리 집단 면역이 생겨가지고 위드 코로나 또 앞으로 가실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뭐 그런 희망을 갖고 그거 하는 거죠.
<laughs>
뭐 우리 희망을 갖고 하다 보면은 이 코로나도 뭐 소멸될 때가 아니겠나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아유. 네. 아유, 참, 가만히 눈 감고 생각하면 그 시장에서의 모습이 어땠을지 저는 막 <laughs> 그림에 와요.
음.
또 생존의 문제를 앞둔 우리 어머니들, 또 그 어머니들을 <laughs> 설득하셔야 되는 구청장의 입장에서는 더 넓은 세계를 봐야 하기 때문에 또 설득할 수밖에 없었던, 예.
예. 예.
감사 인사 전하셔야겠어요. 우리 어머님들께.
<laughs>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같이 우리 구정에 협조해 주신 우리 뭐 상인 여러분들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한번 우리 화이팅 합시다.
네, 어머님 감사하시답니다.
<laughs>
<laughs> 네, 이제 아직 끝난 거 아니라 안심할 수 없지만 그래도 또 그 상황을 이렇게 넘어가신 국민들 덕분에 아마 구청장님도 이런 하소연 또 어려움 호소한 것들이 의미가 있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자, 말씀하신 기조처럼 경제가 진짜 어렵습니다.
네. 네.
내년 경제 회복을 위해서도 많은 생각을 하실 텐데요. 그 축제를 쓸데없는 축제 진짜 많이 문 닫겠다, 정리하겠다라고 처음에도 이제 말씀하셨잖아요.
네. 예, 그래 했습니다.
어떻게 관계돼서 하셨어요?
제가 들어보니까, 이제 우리 구청장은 이제 표를 먹고 사는 그런 게 있습니다.
네, 냉정하게 얘기하면, 예.
아주, 예, 예. 그래서 같이 보니까 중복되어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중복된 것은 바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예.
인심 쓰듯이 막 벌어진 축제들. 네.
아, 예.
<laughs>
그래서 막 동네마다 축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축제 행사에 이렇게 자꾸 이렇게 뭐 구정에 신경 쓰다 보면은 다른 일을 예, 여러 가지 그런 문제점 제가 또 이게 뭐 <laughs> 얘기할 수 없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정리하고 굵직굵직하고 우리가 정말 내놓을 수 있는 예, 고등어 축제, 예, 그거는 대박이었습니다.
재정 낭비일 수도 있고요. 예. 네. 당연하죠. 고등어 축제 같은 거 그건 하셔야죠. 예. 네, 아, 그래요.
작년에 뭐 한 58만 전국에 아마 최고일 겁니다. 그런 어려움이 있어도 옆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그동안 해왔습니다만은 그 지원도 안 받고 유일하게 우리 그 공무원들로 힘을 합쳐가지고 고등어 축제를 했는데 유례 없이 한 58만 명 그렇게 우리 전국의 관광객들이 몰려든 것에 대해서는 그 좋은 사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네. 안전하게. 네네. 네. 아하. 네네. 네네네.
예.
올해도 고등어 축제, 올해는, 네.
<laughs> 예, 이거 해야 되는데, 예, 10월 달에 합니다.
네네. 몇 월에 주로 하셨죠?
예.
아, 예. 이 고민 많으시겠네요.
예, 지금 고민 많죠.
이게 참 사실은 이제 뭐 개인의 마음으로 결정할 수 있는 사안들이 아니고 너무 넓게 보셔야 되니까 그럴 때 진짜 밤잠 못 주무시겠네요.
<laughs> 네네.
<laughs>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래서 제가 이제 경제 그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만은 말씀하신 대로 이게 이제 올해도 그렇고 내년도 경제가 회복되기는 여러 가지 어려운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선택과. 네. 네. 네.
근데 우리 서구의 경제 이제 이 침체는 사실상 그 코로나 이전부터 늘 제기되어 왔던 문제로서 과거 같은 그 산업 구조로서는 절대 이제 극복할 수가 없다.
서구 자체에 예, 문제가 좀 구조에 예.
예, 예. 그런 진단을 내린 나머지 이번 기회를, 위기를 기회로 삼자.
네네. 아, 오히려.
예, 예. 산업 구조 자체를 바꾸는 기회로 삼아 가지고 가야 되겠다.
네.
그것이 바로 돌파구가 관광업입니다.
음. 네네. 아.
예. 우리 서구는 이제 막 산과 바다가 어우러져 있는 여러 가지 천혜의 절경을 가진 그 강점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 강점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관광을 해야 된다 이제 생각을 갖고 있는데, 물론 한편으로는 우리 관광업에 대한 그 여러 가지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네네네. 음. 네네. 네.
그러나 앞으로 코로나 이게 조금 더 잠잠해지고 또 이렇게 그 회복이 되면은 국내 여행객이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또 거기에다가 백신 접종의 이제 가속화로 그 11월 달에는 국가적 집단 면역이 이제 생기게, 예, 예.
그렇죠. 네. 생기니까요. 예.
그러다가 또 내년에는 위드 코로나로 아마 같이, 예, 뭐 그 독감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그렇게 방역 체계로 하면 바뀌지 않겠나 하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전환이 되면 네. 네네. 네. 음. 네네. 그 관련해서 그 천마산 모노레일 사업도 그런 일환 아니세요?
예, 예, 예. 예, 그런 일환입니다. 예.
네.
아니, 대표님이 <laughs> 그 우리 천마산 복합 전망대고 관광 모노레일 사업은 그 지금 현재 이제 10월 달에 착공할 예정입니다.
어디까지 예, <laughs> 진행이 좀 돼 있습니까, 이게? 네. 음.
여기에 그 우리 부산에서 아까도 말씀했습니다만은 가장 숨은 보석 바로 천마산입니다. 천마산 그게 전망대 올라가 보면은 부산의 전경과 야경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그런 명당자리입니다.
네. 음, 음.
예, 기도 센데 거기에 이제 복합 전망대를 만들고 그 아미동에서 감천문화마을 입구입니다.
네네. <laughs> 예.
전국에서 한 해에 300만 명이 오는 그 아미동 감천문화마을의 관광객들을 유입하기 위해서는 우리 숨은 보석 천마산을 보여줘야 되겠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그 동선 유입하는 그 교통수단을 모노레일을 깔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보면은 야, 정말 부산 서구 잘 왔구나.
음흠. 네네. 그런 마음이 들도록.
예, 그런 마음이 들게끔 하는 게 이제 이 사업이 10월 달에 착공이 됩니다.
착공이 돼.
예, 예.
그러면 완공은 한 2, 3년 정도 걸리나요?
2023년 초에 아마 완공 목표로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최선의 노력을 또 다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예. 제가 그 아이디어 하나 드리면 그 전망대나 그 모노레일 안에 저는 이 공동어시장에서 아까 말씀하신 우리 어머니들 투박한 표정으로 이 생선 파시고 자식들 키워낸 어머니들의 사진 같은 게 좀 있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네. 예, 예.
풍광이 아름다운 것도 좋지만 그 왜 우리 막 마음이 짠하잖아요.
<laughs> 예.
그 막 전쟁 이후에 부산을 일으켜서 광복을 일으켜서 온 어머니들의 그 사진 전 그 우리 그 유명하신 작가분 있으시죠?
예,
최민식 작가님.
최민차가 그게 올라가는 그 길이 있습니다.
네. 예.
아미동 비석문화마을 입구에 그게, 예, 예.
아, 예. 예, 예. 있으시죠? 그걸 좀 특화하는 게 여기에도 좀 쫙 이어지면 어머니의 고장처럼 어떨까? 그냥 제 생각입니다.
어머님의 자식을 이렇게 품는 굉장히, 예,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동네, 사람이 살아 숨쉬는 그런 동네로 내가 만들을 꼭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laughs> 아까 기가 세다고 하셨는데 그 어머니들의 엄청난 세상을 살리는 기가 아니었을까 저는.
<laughs> 예. 네네. 어우, 좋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그런 생각이. <laughs> 네.
거기에다가 우리는 또 서구는 또 뭐가 강점이냐 하면은 그 대학병원이 전국 227개 지자체 중에서 가장 많은 세 군데를 갖고 있고 한 개의 종합병원이 삼육병원이 있습니다.
가장 네. 네네.
부산대학병원, 동아대병원, 고신대병원, 또 삼육병원. 요게 예, 이 네 개의 병원을 종합병원을 잘 구슬이 우리 서말에도 엮어야 껴야 보배듯이 의료관광 특구를 만들어서 병원도 살고 우리 구민들도 도움받을 수 있는 그런 특구 지정을 지금 신청을 해놨습니다.
참 쉽지 않은데. 예. 그렇죠. 예. 아, 예. 지금 신청이 된 상태군요.
예.
네.
신청해놓은 상태라서 한 그 90일 동안 이제 거기에 심사를 해가지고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검사해가지고 올해 말까지 아마 확정이 나올 낀데 저는 우리가 수도권 이외에 두 번째로 의료관광 특구가 지정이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답이 나오겠네요. 아. 네. 어. 네네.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우리가 상상하는 그냥 서구하면 그 약간 어촌마을의 느낌?
예, 예.
뭐 이랬던 것에서 벗어나서 굉장히 좀 새로운 모습이 또 펼쳐지겠어요.
예, 예.
제 청취자 말씀 들어보면.
그 외에도 서구는 그 한국 전쟁이 일어난 1023일 동안 대한민국 수도였습니다.
네. 네. 네.
임시 수도.
그랬죠.
예.
예.
이 수도, 피난수도 역사를 또 거리를 조성을 해야 되겠다.
네.
우리 그 전쟁의 시리고 아픈 역사를 이런 관광으로 바꿔가지고 오히려 이 전화위복이 되는 이런 사업들을 한번 해보자 해서 이것도 조성 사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음. 어, 달라진 서구의 모습이 굉장히 이제 기대가 될 것 같아요.
예. 예.
오늘, 네.
거기다가
구청장님 자랑하시니까 막 눈이 달라지십니다.
<laughs> 예, 거기다가 이제 우리 송도 해수욕장 있잖아요.
네. <laughs> 네.
100년의 역사를 가진 송도, 예, 107년 아닙니까?
송도 아름답죠. 네.
예.
그 역사에 또 용궁구름다리가 이번에 또 생겼습니다.
아, 구름다리. 네, 저도 뉴스에서 봤습니다.
예, 예. 가보셨습니까?
아, 죄송해요. 가보지 못했습니다, 아직.
<laughs> 우리 서구민들은 그냥 무료고 일반인들은 1,000원씩 받습니다.
네. <laughs> 아, 그래요? 아, 1,000원 내야 되네요.
<laughs> 그 1,000원 받는 이유는, 예, 효율적인 관리라든지 운영을 위해서는 또 그거는 굉장히 가파르고 바다 수심 한 80m 됩니다.
<laughs> 아, 드리겠습니다, 1,000원. 네, 지역 발전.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안전요원도 지켜야 되고 하니까, 예, 운영관리 경비가 한 3억 들어가다 보니까 결국 이제 1,000원씩 이렇게 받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렇죠. 경비가, 최소 경비가. 네네. 아. 네네.
앞으로 더욱더 해양관광 콘텐츠를 개발해내서 우리 새로운 서구, 관광혁신도시 서구를 발전시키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이 우리가 뭐 역사를 바꿀 수는 없죠. 있었던 역사를 없앨 수는 없습니다만 아픈 역사를 오히려 기반으로 해서 더 아름다운 기억을 좀 남길 수 있는, 또 아픈 어떤 기록의 의미까지 파악할 수 있는 도시로 좀 탈바꿈 시키실 것 같은, 좀 더 넓게 확장시키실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 어촌 뉴딜 사업의 그 암남항 얘기도 들려오던데요.
예, 예. 그 뉴딜 사업은 지금 그 전국적으로 공모 사업을 지금 국가가 하고는 있는데 해수부가 지금 한 100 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납니다만은 130군데에서 한 몇 군데가 선정이 돼 가지고 하는데 올해 12월 달에 발표가 납니다.
그 예산, 네. 네. 예, 예. 네네. 발표가. 예, 예.
그래 되면은 여러 가지 우리한테는 감천 그 저게 암남항이 쪼매난합니다. 그게.
네. 아, 이 표현 좋습니다.
<laughs> 오보셨습니까?
쪼매난 암남항.
<laughs> 예.
아, 참, 제가 부산에 와서 제일 좋은 게 이런 단어 들을 때 정감이 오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그 이제 해녀촌도 좀 있고요.
네.
어머니들이 그 바다에 나가가지고 물질해가지고 성게, 멍게, 뭐 다시마, 뭐 고동 이런 거 와가지고 또 까가지고 예 같이 팔기도 하고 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더 현대화시키면서 그 뒤에 또 이게 그 태풍이 오면은 월파해가지고 테트라포드 있잖아요.
물질해 오시면 먹어봤어요. 예.
그런 게 굉장히 낮아가지고 뭐 이렇게 예 넘어오는 이런 부분들을 좀 방지도 하고 또 그 해안 산책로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네. 넘어오는군요. 예. 음흠. 네.
절경이 되더라고요.
절경이죠.
예, 그런 부분들도 좀 보완하고 해서 우리 관광객들이나 주민들한테 쉼터 또 이렇게 국을 계속 지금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아우, 쓸 데 많으시네요. <laughs> 지금 계획에 반드시 꼭 이 예산 활용안대로 정말 잘 됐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구청장님 말씀 사이사이에는 우리의 고향과 현대화의 또 새로운 모습이 이렇게 같이 공존하는 것 같아서요. 오늘의 모습 속에서 어제의 모습을 기억할 수 있는 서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땅의 그 무수한 생명을 또 이 자리에 있게 한 많은 아주 생명의 근원을 또 느낄 수 있는 도시가 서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저는 거기 가서 그 어머님들이 진짜 물질해서 금방 주시는 그게 제가 타지 사람이었을 때는 너무 좋았어요.
한번 오시면 제가 대접 한번 해드릴게요.
네, <laughs> 가서 어머님들 손에 욕먹으신 구청장님과 함께 가서 꼭 <laughs> 은혜 내년 명절에는 예, 욕 안 먹으시고 내년 명절에는 그래 내가 그때는 진짜 말 들었지만 올해는 진짜 좋다 이런 어머님들 말씀 꼭 들으시기를 예, <laughs> 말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어이구, 좀 제가 환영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아까도 이제 얘기해 주셨는데요. 예, 서구 미래에 대해서 저희가 좀 많은 기대를 좀 가져보고요. 이 코로나 함께 이겨나갈 수 있는 의지 예, 더 키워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고마우신 분이 있으시다면 어느 상대를 꼽으시겠어요? 지난 2년 동안 코로나 넘어오는 데 있어서.
그건 당연히 우리 이제 어려운 과정을 참고 견디면서 우리 국가의 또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그 지침 지켜준 숨은 우리 공로자는 역시 우리 국민들이라 생각합니다.
네.
저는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우리 서구는 우리 국민들 정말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하죠.
네. 네.
제가 오늘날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다는 것도 그 버팀목이 되는 게 우리 국민들입니다. 제가 주민을 잘 섬기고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서구 발전을 위해 또 우리 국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대신 드리겠습니다.
네, 자, 섬기시겠다는 이 공한수 구청장의 말씀, 예, 저도 마음에 새겨두고 앞으로 의미 있게 행보하실 거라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1 기획 인터뷰 시간 2021 코로나 돌파 구정을 말한다. 오늘은 네, 앞날이 더 기대되는 네, 그런 도시입니다. 이 부산 서구 공한수 구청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